일사칠사 님, 어, 중개법인 오르리에요. 지금 오늘 어, 물건을 한번 더 보러 현장을 왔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광명, 그러니까 실시간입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가 광명역 그 동편에 나와 있고요. 어, 저쪽 앞에 있는 게 푸르지오고요. 이렇게 호반 서밋 태영, 저쪽은 아직 짓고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오늘 물건지예요. 어, 여기 이십오 층입니다. 여기가 백오동이고요. 이렇게 쭉 보면, 어, 앞에 편의점 있고요. 요 라인입니다. 여기 보이죠? 제 손가락으로 요거, 요게 이 호 라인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여기 중에 이십오 층입니다. 이십오 층 엄청 높죠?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사진상으로 다 담기는 어려운데, 어, 타워형인 거 아시겠습니까? 이쪽에, 어, 문이 있고 창문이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인사도 안 했죠? <laughs> 예, 저 중개법인 오르리 아파트 담당 박오영이라고 하고요. 이쪽이 또 다른 방향입니다. 이쪽도 보면 창가에서 봤을 때 당연히 저쪽 창가 쪽은 앞에 가리는 쪽이 시선 방향으로 봤을 때는, 어, 이쪽 방향이 되는 거고요. 이쪽은 뭐냐면, 어, 저 앞에 있는 게, 요 앞에 있는 게 바로 중학교고요. 어, 요쪽에 있는 게 빛가온 초등학교입니다. 예. 그리고 요렇, 어, 저쪽으로 넘어가면 바로 주택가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제가 조금만 돌아가 볼게요. 어, 이쪽은, 어, 이 호 라인이죠. 어, 고객님의 그 거실에서 다른 방향으로 봤을 때 이쪽 방향이 됩니다. 이쪽도 앞에, 어, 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안 보이죠? 이쪽도 view가 엄청 좋습니다. 이쪽은 안양 방향이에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쪽도 가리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최상의 물건이고요. 근데 여기가 다른 이십칠 평 아파트보다, 어, view도 굉장히 좋고 금액도 경쟁력이 있습니다. 이거는, 어, 좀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빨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나중에 뵙겠습니다.